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해가은 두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숲길 조성계획과 책읽는 세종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숲길 조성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시는 전체 면적이 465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 중에서 54%가 산림으로 대부분 해발 400m 이하의 암만한 산으로 구성되어 있고 금강을 따라 평풍처럼 숲이 펼쳐지고 북서쪽으로는 금북정맥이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주산 오봉산, 장군산, 비약산, 금병산 등 19개 산에 모두 131km의 숲길이 이미 조성되어 있고 신도심에는 생활권 주변의 공원을 연결한 행복도시 둘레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시는 읍면지역의 여러 산들의 숲길과 신도심의 행복도시 둘레길 그리고 대전의 둘레산길 등을 연계한 숲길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한편 시경계를 연결하는 세종시계 둘레산길을 조성해서 시민들이 건강을 다지고 다양한 숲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해나갈 것입니다. 어, 세종시계 둘레산길은 시경계를 따라 이어진 숲길과 옛길을 걸으면서 역사, 문화를 탐방할 수 있는 총 12개 구간 159km의 트레킹길로 어, 내년부터 2022년까지 약 93억 원을 투입하여 어, 조성할 계획입니다. 어, 사업비 중에 어, 50%는 어, 산립청으로부터 지원을 받게 됩니다. 지난해 실태조사와 기본계획 용역을 통해서 계절별 특성을 살리는 사계권역과 지역의 역사문화자원과 연계된 12개 구간으로 나눠서 기본계획을 세웠고 어, 금년도에는 시공사업으로 2개 구간 21.8km에 대해서 실시설계를 진행할 계획을 있습니다. 이 도면에 보시면은 어, 이쪽 청벽 금강에서 이어지는 청벽길하고 저쪽 저 운주산 쪽으로 이어지는 두 군데 길이 예, 우선 어, 금년도에 실시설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물론 본격적인 숲길 조성은 내년부터 어, 연도별로 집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권역, 권역별 명산에 걷기와 트레킹 또 산림욕 등을 어, 즐길 수 있는 숲길을 만들기 위해서. 어, 금년부터 오봉산 둘레길과 운주산 둘레길 조성 사업도 어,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봉산에는 청춘조촌 사업 일환으로 어, 대체로 등산하게 되면 정상으로 오르게 됩니다만 시민들이보다 편안하게 또 걷고 쉬고 또 즐기며 산책할 수 있는 9.7km의 순환형 둘레산길을 조성하고 운주산에는 어, 기존 임도를 활용해서 걷기 m t b 산책 등의 산림 스포츠를 즐길 수 있도록 12km의 둘레산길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구가 많은 신도심은 생활권 주변의 공원 산림을 이용하여 보행약자들도 이용이 가능한 무장의 나눔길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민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걷기와 트레킹, 문화탐방 등 다양한 목적으로 숲길을 찾는 시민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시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산과 숲을 즐길 수 있도록 신도시 주변의 공원과 산은 물론이고 금강과 금북정맥, 운주산 등의 숲길을 조성하고 숲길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159km에 달하는 세종시계의 블랙길은 숲길 문화를 창출하고 체험형, 체류형 관광 인프라가 될수 있도록 명품 코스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책 읽는 세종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책 읽는 사업 실현을 위해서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어, 시민들이 걸어서 10분 안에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생활 밀착형 공공도서관을 확충해 나가고 있습니다. 복금 도서관은 지난해, 지난 3월에 달 개관한 해평동 어, 공공도서관을 비롯해서 새롬, 그리고 고은 비, 또어 소담동 등어 금년에 총 4개소를 신규로 개관할 계획입니다. 시립도서관은 올 상반기에 설계 용역을 마무리하고 금년 내에 착공을 해서 아마 금년 9월 정도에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금년 내에 착공을 해서, 어, 2020년에 개관할 수 있도록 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에, 지금까지는 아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작은 도서관은 해마다 늘어나서 현재 47개소가 되었으며, 어, 운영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올해 모두 9억 8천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도서 구입과 프로그램 운영 등에 3억 8천만 원을 지원하고, 또 유공원을 들여서 공공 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을 연계하는 통합 시스템을 구축해서 상호 대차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책이음 서비스를 확대하고 유도서관을 운영해서 시민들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책을 접할 수 있도록 편의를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10만 어, 양서 확충 프로젝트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그렇게 함으로써 금년 말까지 시민 1인당 1.5억 의 장사를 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 8월부터 시행한 아, 희망도서 바로대출 서비스는 아, 금년 4월까지 이용건수가 모두 23,500여 만 원에 이르는 등 시민들의 호응이 매우 높아서 어, 참여 어, 서적을 또한 군데 더 늘렸습니다. 또 시민들이 이 즐겨 어, 책을 읽도록 하는 독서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책들을 펼쳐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생애 주기별로 맞춤형 도서관 서비스를 위해서 독스타트, 초등 독서 동아리, 부모 독서 모임, 또 실버 동아 구현 등 복품 도서관별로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의 독서 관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문화재 관광부 지원을 받아서 매월 마지막 주 하루를 어, 도서관 문화가 있는 날로 정해서 공연 및 문화예술 프로그램도 제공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또 정부가 추진하는 2018 책의 행사와 관련해서 어, 독서 문화 행사를 또 추진하겠습니다. 공공 도서관 이용 우수자를 대상으로 책 읽는 가족을 선발하고 어, 10월에 열리게 되는 세종 축제에서는 도서관 테마 프로그램을 선배이고 어, 독서 캠페인을 전개하는 등책 읽기가 생활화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책읽는세종 프로젝트를 더욱 발전 확산시켜서 세종시를 책읽는 도시, 공부하는 도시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온 가족이 늘 책과 함께 생활하는 가정이 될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립니다.